그래서 index.js에서 index.js를 모듈로 불러왔을 때 우리는 이제 하나하나 파일을 여기에 다 불러올 필요가 없이 얘가 통합되어 있는 index.js만 불러오면 화면처럼 이렇게 원래대로 내용을 출력하는 게 가능합니다. 자, 지금 방식 여기는 바뀌는 거 없고요. 여기는 바뀌는 거 없고 이 부분을 좀 바꿔볼게요. function 1과 2에서 얘들을 내보낼 때 저는 이제 function 1과 2로 분리하고 싶지 않아요. 분리 안 하고 어떻게 하고 싶냐면 그냥 하나의 파일 안에다가 다 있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게 지금 이렇게 이 구조와 이 구조가 굉장히 비슷해요. 나중에는 하나로 합칠 거지만 일단 여기까지 해서 hello world라는 문구 나오고 있습니까? 얘 이제 안 불러올 거예요. function에 가서 한번 해볼게요. function에 두 번째 방법입니다. function에 가서 우리가 앞서 이렇게 작성을 했었는데요. 얘를 뭐로 만들 거냐면 지금 함수가 여러 개 있잖아요. 여러 개 있는 걸 하나의 세트로 묶고 싶어요. 이 두 개를 하나의 세트로 묶어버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가 JavaScript 중에서 변수랑 함수들을 묶어서 하나의 세트로 만들 수 있는 게 뭐였냐면 객체였습니다. 객체에다가 저 함수 두 개를 넣어버리려고요. 우리가 객체는 어떻게 만들었었냐면 뭐 let이든 const든 여기에 객체명이 있고 그 다음에 중괄호 안에다가 이거 기억나십니까? student 해가지고 국어 점수, 영어 점수, 수학 점수 해서 우리가 만들었었잖아요. 그것처럼 그 형식으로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속성명, property명, 그 다음에 값 이렇게 해서 이게 단일 값이면 이렇게, 함수면 여기가 함수가 들어오는 구조가 객체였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요 문법을 이용해서 여기다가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 function JS예요. func JS에서 저는 const로 한번 상수로 만들어 볼게요. 그냥 obj라고 해서 하나 만들어 봅시다. 지금 저 함수 두 개를 객체로 만들려고 합니다. 객체 만드는 문법은 이렇게 된다라고 했어요. 객체 안에 속성명, 그 다음에 함수. 속성명은 얘 함수명을 그대로 속성명으로 써볼게요. 그러고는 할 일 해서 요것들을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죠. 써주시는데 이제 앞에 게 이름이니까 여긴 이름을 쓰실 필요가 없고요. ES6에서는 arrow function으로 간다면 이렇게 바꾸실 수 있는 거고요.
자, 객체 안에서 여러 개의 값을 우리가 나열할 때 어떻게 했어요? 여기에 콤마하고 또 함수가 더 있는 거네? 라고 하면 이렇게 해서 우리가 객체 안에다가 함수를 여러 개를 넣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와 똑같은 문법으로 function 2도 만들어 볼게요. 똑같은 거니까 그냥 복사해서 넣되 여기에 콤마가 있어야 되겠죠? 콤마 to world 라고 할게요. 그러면 이제 얘를 지우고 이렇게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기존의 함수를 두 개를 세트로 묶어서 obj라는 객체 안에다가 넣어버렸어요. 자, 그러면 이제 객체 안에 있는 걸 추출할 때는 조금 얘기가 다릅니다. 이제는 아까는요, 우리가 export 해가지고 두 개를 function 1에서 function 2에서 각각 내보내기 했지만 이제는 하나 안에 있어요. 그러니까 내보내기 할 때 얘만 내보내기 하면 돼요. obj 얘만 내보내기 하면 됩니다. 해볼게요. export default obj라는 이름 하나만 내보내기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이제 얘를 불러오는 파일, 아까 우리가 index.js에다가 작성을 했단 말이죠. index.js에 가서 넣어볼게요. 이제 이렇게 불러오는 게 아니라 할게요. 누구만 불러오면 되겠냐면 obj만 불러오면 됩니다. 얘를 우리가 function에다가 만들어 놨죠. function에다가 해놓고 이 이름은요, obj라고 할게요. 자, 그러면 obj 안에 우리가 함수 두 개가 있거든요. 예, 우리가 이 객체명 실행하는 거 어떻게 썼습니까? 얘가 만약에 student라고 했다면 student 거기에 뭐 sum 합계가 있고 거기에 뭐 average 이런 함수가 있다라고 해보면, 그죠? 그럼 얘 어떻게 실행했어요? 여기 다음에 점 찍고 sum. 근데 얘는 함수니까 당연히 이렇게 하고 실행을 했었단 말이죠. 객체 안에 있는 함수명을 실행할 때 우리 이렇게 실행을 했어요. 그러면 obj라는 저 객체 안에 함수 이름이 뭐였습니까? function 1 실행하고 function 2 이렇게 실행을 하실 수가 있겠죠. Hello world 이상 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됐습니까? 모듈로 export를 할 때 한 파일에서 각각 export를 할 수도 있지만 비슷한 녀석들은 object로 하나로 묶어서 내보내게 하고 그러면 그 객체 안에 함수명의 이름을 이렇게 적듯이 우리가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할 수 있어요. 여기에서 이 이름은요. 여기 있는 이 이름은 예를 들어서 한번 바꿔볼게요. 이름이 export 한 거의 이름과 똑같을 필요는 없어요. 지금 이름을 바꿔봤죠? 여기에 이름을 obj11이라고 바꿔봤어요. 그러니까 여기 이름은 여러분이 마음대로 써도 돼요. 왜냐하면 이 function js에서 내보내기 한 거는 하나뿐이 없거든요. 그거를 이 이름으로 쓰겠다라고 하신 거예요. 근데 편의상 내보내기 한 이름과 얘를 동일하게 해주면 헷갈리지 않으니까 그냥 똑같이 썼던 겁니다. 이해됐습니까?
여기에 이름은 얘 function js에서 내보내기 한 이름과 같을 필요는 없지만 같이 쓰는 게 관례입니다. 자, 이게 두 번째 방식으로 내보내기를 한 거고요. 세 번째 방식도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func.js 다시 한번 가봅시다. func.js에 다시 한번 가보면 얘하고 얘하고 하는 역할이 똑같이 누군가 대상을 선택해서 안에 내용을 바꿔주는 거란 말이에요. 똑같이 생겼는데 저걸 저렇게 작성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개의 property로 바꿀 필요가 없을 것 같아서 저는 이렇게 바꿔볼게요. 얘를 없앨 거예요. 아, 이것도 일단은 흔적을 남겨놓고 갈까요? 한번 주석 처리할게요. 객체 안에서 함수 두 개를 속성으로 export를 했었는데 이제는 하나만 export를 해보려고요. 이렇게 바꿔봐 주시고요. 대신 이제 이거 함수니까 우리가 만약에 이거 함수한테 일을 시킬 때 예를 들어서 이거랑 이거 더해줘 라고 해서 이렇게 쓸 수 있잖아요. 그죠? 그렇게 쓰는 것처럼 대상과 어디에 넣을지와 거기에 넣을 값을 매개 변수로 넘기면 그럼 조금 더 쉽겠죠. 여기다가 여기 앞에 저기에다 매개 변수 넣는 것이니까 매개 변수를 타겟에서 어디에 넣을지와 그 안에 들어갈 내용 텍스트를 이렇게 매개 변수를 넣어주면 저 매개 변수가 여기에 들어오게끔 저 매개 변수의 내용, 거기에 들어갈 내용을 두 번째 매개 변수인 텍스트에다 넘겨준다면 저장하고 브라우저 화면에서 그러면 이제 이 obj라는 객체 안에 function이라는 저 property에 저장되어 있는 함수한테 일을 시킬 때는 반드시 인수를 두 개 넘겨줘야죠. 그죠? 그럼 가볼게요. index.js에 가서 인수 얘한테 이제 이렇게 시킬 필요가 없이요. 우리가 타이틀 1이었죠? 타이틀 1에다가 내용 아까 hello였어요. hello였어요. 그리고 얘한테다가 to 해서 이렇게 실행을 해볼게요. world. 자, 이렇게 하면요. 우리가 비슷한 일을 하는 역할을 하는 함수를 마치 뭐처럼 썼냐면 라이브러리처럼 썼어요. 얘한테다가 타이틀 1에다가 이 글씨 만들어줘. 또 같은 object에다가 얘한테다가 타이틀 2에 world 만들어줘 라고 해서 같은 일을, 비슷한 일을 한 놈한테 시켜서 훨씬 더 효율적으로 짤 수 있습니다. 파일이 여러 개가 있어도 걔를 통합해서 여러 개 쓸 수 있고요. 이렇게 해서 만약에 export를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으면 우리는 코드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짤 수 있어요. 어떻게 효율적으로 짤 수 있냐면 지금 여러분은 이게 왜 그냥 굳이 아까처럼 function으로 나눠서 한 거랑 큰 차이 없어 보이는데 왜 나누지? 왜 굳이 모듈로 해가지고 불러오지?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앞서 했던 예제를 통해서 이게 어떻게 활용이 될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